세계 곳곳에 흩어진 한인 디아스포라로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달리고 있는 선교사님들과 함께하는 선교의 씨앗입니다. 오늘은 우크라이나에서 사역하시는 정한규 선교사님의 나눔을 함께 듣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선교하면서 가장 큰 힘이 된 말씀은 사도행전 12장 5절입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사역에 큰 지침이 된 말씀이라면 로마서 9장 3절입니다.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안녕하세요. 저희들은 20년 전에 우크라이나로 파송받아 고려인 중심의 한인 디아스포라 교회를 섬기는 정한규 김혜경 선교사입니다. 지금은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와의 전쟁으로 너무나 잘 알려져 있습니다. 전쟁은 언제 끝날지 모르는 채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고통은 날로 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지구 반대편 한 국가의 전쟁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전쟁이라고 믿습니다. 끊임없이 관심과 기도가 절실합니다. 제가 우크라이나에 첫 발을 내디뎠을 때 나와 똑같은 우리 민족인 고려인들이 많은 것에 놀라웠습니다. 언어와 문화는 우크라이나인들과 같지만 저와 똑같은 동포였습니다. 이분들은 불과 120여 년 전 구한말 시대에 먹고 살기 위해서 그리고 일제 탄압과 독립을 위해서 두만강을 건너 블라디보스톡 원동 지역으로 이주하셨던 분들입니다. 그곳에 정착했지만 1934년 10월에 스탈린에 의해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당했다가 그곳에서 70년 동안 열심히 일하여 터전을 일구었지만 1991년 구소련의 멸망으로 독립한 CIS 국가들에 의해서 다시 삶의 터전을 잃고 흩어지고 맙니다. 그때 많은 고려인들이 농사를 짓기 위해서 우크라이나 땅으로 이주하셨던 분들입니다.
이분들의 아픔은 여기서 그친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크라이나 땅에서도 열심히 일했지만 이제는 러시아와의 전쟁으로 또다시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고 전쟁 피난민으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고려인들은 우리 민족 근대사의 희생자였고 지금은 우크라이나 전쟁의 희생자이기도 합니다. 자연스럽게 이분들과 같이 지내면서 이들의 형편을 알고서 고려인들에게 매이게 되었고 사도 바울이 고백한 로마서 9장 3절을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선교를 시작하자마자 저에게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교회 예배당이 불법 건물 소송에서 패소되어 쫓겨날 형편에 있었습니다. 소송 배후에는 예배당을 술집으로 사용하려는 의도가 있었고 더군다나 고려인 성도들에게는 예배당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이었습니다. 만일 예배당이 술집으로 사용되면 어떻게 고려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겠습니까? 재판에서 패소된다면 선교를 그만두겠다는 절박한 마음으로 매일 밤 예배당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깜깜한 예배당에서 응답받은 말씀이 사도행전 12장 5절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교회의 기도에 부탁하라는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후원하는 교회에 재판에서 승소해야 하는 이유를 상세히 보고하고 교회 기도를 호소했습니다. 곧 베드로에게 일어났던 기적이 재판에서 일어났습니다. 한 달 뒤에 있었던 2심 재판에서 극적으로 승소하여 다른 예배당을 준비할 때까지 13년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재판했던 구 예배당 건물은 지금은 장애인 고아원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선교를 시작할 때 예배당 재판으로 교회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여 선교는 교회 기도로 이루어진다는 비밀을 깨달았습니다. 교회 기도의 능력을 체험한 후부터 지금까지 후원교회의 선교 사항을 상세히 보고하는 것은 저의 가장 귀중한 사역이었습니다. 20년 동안 교회 기도의 힘으로 지금까지 선교를 감당해 오고 있습니다. 저는 우크라이나 전쟁도 교회의 기도로 결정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하루속히 종식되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우크라이나 지경이 모두 회복될 수 있도록 교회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전쟁이 계속되고 있는 우크라이나 땅에서 기도의 힘으로 버텨내고 계시는 정 선교사님의 잔잔한 나눔 속에서 고려인들을 품고 계신 진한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국 근대 민족사의 희생자였고 지금은 러시아와의 전쟁 가운데 희생자가 된 고려인들을 품어주고 돕는 선교사님의 헌신으로 마음 시린 고려인 분들이 큰 위로를 경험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예배당 재판 문제로 선교사님이 경험했던 기도의 능력, 그 능력을 우리도 신뢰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이 전쟁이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하며 우크라이나의 선교의 씨앗을 뿌리겠습니다.